벨라도나도 사도로 나올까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에피나한테 물어봐야지 저한테 <laughs> 물어보셔도 모릅니다. 벨라도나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건 셰럼이 그렇게 언급을 했어요. 존재의 유령이라는 게 마녀들이 유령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존재의 유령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면 그 벨라도나 S라는 인물은 악들의 사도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일반 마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녀 사도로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죽진 않았을 거니까.
자, 이제 봉인식을 시작할 테니 모두들 멀리 물러서도록. 셰럼?
알겠습니다, 여왕님. 바로 책을 펴서 봉인해.
안 됩니다! 아직 안 됩니다, 여왕님!
어? 프리클, 그게 무슨 소리냐?
아직 봉인하면 안 돼! 벨라에게서 알아낼 게 많다고!
네? 교주님? 저한테 뭘 알아낸다고요?
예?
뭐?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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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들었네요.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무의식적으로 대답해버렸어. 뭐, 모른 척을 어서.
잠깐만. 벨라도나 S?
야, 씨, 마녀인 줄 알았는데 너였냐? 아, 씨.
벨라도나 셰럼?
저번 주에 벨라도나가 독초라고 머리 굴린 게 다 헛짓거리였다고? 내가 말했지, 벨라도나는 그냥 마녀라고. <laughs> 사도로 나올 수도 있을까요? 사도였네, 이씨, 나쁜 사람들아. 알고 얘기한 거잖아. 아, 벨라도나 이탈리아어로 예쁜 여자를 지칭하는 말로 썼어요. 아, 이쁜이 제럼. 음. 이쁜이 제럼. 아, 이쁜이 제럼이죠?
그래! 이제야 기억났어. 벨라도나! 도서관의 보안구역에 어둠 정령의 상처 같은 책이 있었던 게 이상해서 기억에 남아있어. 아무 근거도 없이 써내려간 추측성 찌라시로 가득한 쓰레기였으니까.
그래, 그 책의 저자가 벨라도나였지. 나도 기억하느니라. 마녀들 중에 그런 이름을 가진 녀석이 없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지.
아이고,
누군가 유령 작가에게 맡겨 대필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셰럼 너였던 거냐?
아닙니다! 그깟 잡서가 보안구역에 왜 들어가 있었나 했더니 셰럼 네 녀석! 보안구역에 네가 쓴 망상글들을 채워놓고 있었던 거냐?
레전드 레전드.
그 책에서 내용이 빠져나간 게 걱정됐던 것이냐? 네가 쓴 책 내용이 실체화되니 조마조마했던 건가? 그래서 지상까지 나가서 다급하게 수업 같은 걸 가르친 것이냐?
제럼 우는 거 봐라.
저는 그저...
아, 잘가라 시온. 내가 없을 적에 다크넷에 글을 쓰기만 했던 범부. <laughs> 다크넷 그거 범부잖아. 난 이 세계에다가 소설을 쓴다. <laughs> 자작소설로 강의하는 광기. 씨.
도대체 왜 그런 책을 썼느냐? 고위 마녀까지 오른 네가 굳이 그런 짓을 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
진짜 레전드다.
여, 여왕님, 어, 저는...
설마 예전에 유령을 봉인하는 일에 참가하지 않았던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었나? 자기가 쓴 책의 캐릭터니까. 저기 다들 진정해. 일단 그 셰럼이 그 책을 썼다는 사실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지금 급한 일은 따로 있잖아.
교주! 너 셰럼에게 어디까지 들은 거야? 어둠 정령의 상처가 무슨 내용인지 제대로 알고 있긴 한 거야?
무, 무슨 내용인데? 난 그냥 존재 유령이 큰 혼란을 가져올 거라고만 들었다고.
그건 초중반의 내용일 뿐이야. 후반부에 어떤 내용이 이어지는지 셰럼이 말 안 해준 거냐?
어떻게 사도가 역습하고 <laughs> 미쳐버리겠다. 소설 싫다더니 환단고기 쓰고 앉았어.
읽다 보니 재미가 있어서 난 끝까지 읽어서 내용을 다 안다고. 셰럼 이 자식! 도대체 무슨 일을 벌인 거야?
내, 내 책에서 빠져나갈 줄 누가 알았겠냐고! 이런 건 반칙이란 말이야! 어떻게든 수습하려고 했단 말이야. 일이 더 커지기 전에.
야!
교, 교주님이 나서면 일이 커지기 전에 마무리될 줄 알았다고.
야! 야, 씨. 야, 요정왕국 지도자에다가 전 국가를 아우르는 조직의 수장한테 가가지고 일이 커지기 전에 마무리가 말이 되는 소리야, 그게? 도대체 책의 내용이 뭐길래 다들 이러는 거야? 셰럼, 너 뭘 숨기고 있었던 거야?
그냥, 그냥 동인지 같은 거였다고요.
동인지는 진짜.
유령이 너무 흥미로워서 그냥 막 써본 거였다고요.
뭐?
그, 그러니까 존재론적인 존재가 의미를 부여받고 엘리아스를 서서히 침식하는 내용인데.
지금 와서 번지르르하게 포장하지 말라고!
뭐야, 슬픈 고양이도 있었는데? 개 귀여운데, 이거?
그냥 엄청 짱센 존재가 나타나서 대충 쾅 울부짖고 엘리아스를 거대한 군집체로 만드는 개소리 소설이잖아!
와, 야, 벨라야, 미안하다. 진짜 나쁜 놈이 여기 있었네. 진짜, 진짜 나빴다, 이거. 아니, 이걸 미리 얘기를 해줬어. 아무도 벨라 안 잡을 거 아니야.
헛소리하지 마. 내가 그딴 삼류 소설의 주인공일 리가 없어.
와, 가슴 아프겠는데. 야, 이거 소설가로서 제일 가슴 아픈 상황 아니야, 이거?
나, 나름 재밌는 내용이라고. 진짜 열심히 썼단 말이야.
셰럼의 중이병 동인지 소설? 어두운 정령의 상처?
소, 소설 아니라니까요. 이론서라고요. 논문이라고요.
시끄럽다, 셰럼.